고린도전서 1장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의 소수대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 지고 성도라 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주에서 우리의 주곧 저희와 우리 주 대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의 그도로조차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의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의 풍조함으로 그리도의 스 증거가 너희 중에 경곡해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도에 스 나타나심을 기다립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도의 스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경겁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귀족게 하시는 하나님은 믿고 있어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내 형제들아 근로의 집편으로서 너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이는 다름 아니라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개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와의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스와 보 가요에는 너희 중 암에게도 내가 세례를 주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테바나집 사람에게 세례를 주었고 그 후에는 다른 암에게 세례를 주는지 었 알지 못하느라 그리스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오 오직 복음을 전개하려 하심이니 말의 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들에겐 미련한 것이요 구원 없는 우리에겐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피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죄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고로 하나님께서 전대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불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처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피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니라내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한가 같게 하려 함이니라.